근데
근데 저는 정말 한참 전에 데뷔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2002년 월드컵을 동시에 같이 했잖아요.
예. 네.
일본이랑 한국이랑 그걸 기리기 위해서 일본의 니혼TV랑 이렇게 SBS랑 손을 잡고 합작으로 이제 일본인 친구랑 그리고 재일교포 친구랑 그리고 한국인인 제가 같이 모여서 동남아를 이렇게 여행을 하는 프로그램을
네.
아시아를 관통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의 막이 지금 열린다!
출연을 했었죠. 그때 3개월 동안 단돈 100달러를 가지고 언어도 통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성별도 달랐던 친구들이랑 같이 6개국을 돌았어요.
예.
예.
3개월 동안 100달러로 6개국을 여행하는 게 가능합니까?
100불 가지고요.
100불 가지고요.
말도 안 된다.
예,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왜 짐칸이 있는 트럭에서 자는 거예요. 뒷칸에서. 남자애들 2명이랑 저랑 침낭 3개를 펴놓고 거기서 자고, 그리고 뭐 공원에서 그냥 정말 그냥 막 자고, 그리고 샤워를 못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쇼핑센터에 가면 이제 왜 동남아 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호스가 따로 이제 화장실이 꼭 하나씩 있습니다.
화장실을
그걸로 샤워하고, 예, 강물 샤워 또 하고, 강물에 들어가서 그냥 샤워하고, 그게 방송했을 때 시청률이 가장 좋았대요.
어이, 약간 야한 것 같은데 이거. 세 사람 순식간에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저희 제7의 멤버가 여기 계셨네요. 예.
그러니까 1박 2일을 보고 있으면 왜 야외 취침할 때 막 액젓 막 드셔가면서까지 그 안에 들어가시려고 하잖아요.
예. 예.
저는 정말 안에서만 잘 수 있다면 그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먹고 인상을 찌푸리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멸치 씹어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여행 도중에 가장 눈물을 할 때는 언제입니까?
가장 눈물이 났을 때는 이제 100달러가 금방 써지더라고요. 정말 세 명이서 그냥 식빵 한 조각에 물 한 모금 먹는 게 한 끼의 전부였는데 일본인 친구랑도 굉장히 많이 싸웠어요.
현재 가진 돈 23링깃.
저는 그냥 밥 먹자, 그냥 끼니 때우자 이런 뜻이었는데 그 재일교포 친구가 전달을 해주기를 쟤 쌀밥 먹자 그런다.
예.
그럼 그 일본 친구는 야, 지금 우리가 돈도 없어 죽겠는데 무슨 쌀밥 먹지, 제정신이야? 못 알아듣는 제 앞에서 일본어로 막 나쁜 얘기도 하고, 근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웃고 있어요. 다 쓰고 나니까 이제 아르바이트를 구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은 얼음 공장에서 일을 했었고요. 저는 이제 한식당을 이제 찾으러 돌아다닌 거였어요. 근데 돌아다녀도 돌아다녀도 아무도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느 상가 앞에 이렇게 털썩 주저앉았는데 간판들이 막 왜 빌딩 보면 뭐뭐 있다고 짜자자작 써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딱 옆을 봤는데 주얼리라는 간판이 딱 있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눈물이 갑자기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멍하니 간판만 바라보고 있는데
주얼리다. <laughs>
주얼리라는 이름에 눈물을 짓는 까닭은 도대체 뭘까요?
<laughs> 저기도 좋아해. 되게 보고 싶네, 진짜.
이미 한국에선 데뷔를 하셨고, 주얼리로.
네, 이미 한국에서 일찍 데뷔를 하고 그게 좀 사실 좀 신통치 않아서 좀 주저하고 있는 틈에 저희 사장님께서 정아야 마지막 기회니까 한번 가보자.
네.
한번 도전해서 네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갔는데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눈물이 너무 막 나는데 포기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르바이트를 결국엔 구했어요. 그래서 한식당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생전 서빙 같은 걸 해봤어야죠, 제가.
네. 그러니까요, 예.
뚝배기가 굉장히 무겁잖아요. 뜨겁고. 그걸 하루에 한 번씩 엎는 거예요, 제가. 손님들 계신 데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여행을 끝마치고 이제 한국을 딱 돌아왔는데 제가 사실 우리 멤버였던 지연 씨랑 약간 어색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원래 이제 활동을 했던 친구고 저는 이제 새로 멤버로 합류가 되면서 제가 리더가 됐었고 둘이 만나면 뭐 이렇게 막 그 나쁜 것도 없고 막 그렇다고 확 친해지진 않지만 어색한 거예요.
예.
만나면 그냥 옆에 있으면 불편하고.
<laughs> 예.
근데 여행을 끝나서 딱 갔다 왔더니 그 친구가 제가 너무 고생을 하는 걸 방송이 되는 걸 보고 인정을 해준 거예요. 저를 리더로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주얼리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그게 아마.